삼겹살이 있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다양한 버섯이나 야채, 그리고 대체적으로 집에 보면 짜장장이 없어요.
네.
춘장이.
그렇죠.
춘장이 없어서 된장으로 드셔야 돼요.
아,
된장.
아, 된장으로 이제 짜장 맛이 나는 삼겹짜장볶음이죠.
된장.
근데 이제 이 된장을 어떻게 하지? 그럼 일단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와, 어떻게 짜장 맛을 내지?
일단은 이제 버섯.
예.
버섯은 우리가 딱 보면 결이 항상 이렇게 찢어져 있어요.
그렇죠?
이쪽으로.
네네네.
그래서 얘를 부드럽게 하려면 잘라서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쓸면 예, 더 부드러워지죠.
아.
얘가 특히 이 새송이는 좀 질겨요.
예.
예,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쓸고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머리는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쓸면 돼요. 머리는. 예. 이렇게.
좀 약간 두께가 있습니다.
예, 약간 두께가 있어야 돼요. 너무 얇게 쓸면 익게 되면 약간 수분이 빠져요.
너덜너덜해지죠?
얇아지고 식감도
식감도 없어지고.
예.
질겨지고.
그리고 이제 이런 적상추 이런 거 이것도 뭐 이렇게 겉쓸기로 이렇게
네.
쉽다. 금방이다, 금방.
쓸면, 예. 양배추 있으면 양배추도 괜찮아요. 요거 이렇게 같이 하고.
네.
그리고 이제 요 양파를 약간 채로 쓸 텐데 우리 승숙 씨한테 한번 부탁해 볼게요.
아,
아, 양파요?
오!
아, 네.
야.
네, 예, 뭐.
아, 양파를.
아, 예.
자, 요리 경인대 지금 우승자입니다.
네.
그냥 채 쓰면 되는 거죠?
아, 예, 그냥 채 쓸면
집에서 그냥
아하.
역시.
아하.
역시.
돌아가면서 하죠, 이렇게 하나.
야, 이거 한두 번 한 솜씨가 아니에요, 이거는.
예.
그렇죠.
이렇게 그냥
이거는.
예, 이 중식도는 보통 보면 되게 무서워해.
하죠, 뭐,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못 쓸죠.
와, 과감하세요, 과감하세요.
역시.
자, 이영훈 셰프님 지금 살짝 서운하시죠?
아, 네. 아, 네. 괜찮습니다.
아, 서운하잖아요.
아, 완전 서운합니다.
예.
네.
아, 진짜 아들한테는 칭찬이 좀 야박하시지만, 승수 씨한테는 굉장한 칭찬을 또.
<laughs> 아예 승수 씨는 연예인이잖아요.
네.
<laughs> 조리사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뭐 준비 거의 끝났고 약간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이렇게 청양고추 같은 거 이렇게 살짝 넣어주셔도 되고. 예. 요거는 이제 먼저 볶을 거, 나중에 볶을 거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하기 정말 좋아요. 여기서 이제 요거 주의해 주셔야 돼요.
아, 주의해요.
예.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춘장 없는 짜장을 만드시는.
예. 식용유를 듬뿍 부어주고 이 된장을 튀기듯이 볶습니다.
아, 된장으로.
된장. 된장으로 이제 짜장 맛이 나는 삼겹짜장 볶음이죠.
아, 튀기듯이.
아, 예.
얘는 이제 충분히 볶아서 양을 충분하게 해서 두고두고 쓰셔도 돼요.
아.
짜장면 볶을 때도 괜찮아요. 짜장면 볶을 때도 이렇게 하면 짜장면 맛이 나요.
야, 색깔만 틀렸지 지금 짜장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하고 계세요, 지금.
기름을.
근데 그 고깃집에서 그거 아세요, 혹시? 고깃집에서 쌈장에다 생양파 딱 찍어갖고 눈 감고 씹어 먹으면은 짜장면 맛 나요.
오!
진짜로.
눈 감고 먹으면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몽글몽글몽글 얘네들이 다 흐트러져요.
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몽글몽글해져요. 다 흐트러져서.
아, 냄새 너무 좋아.
자, 요 정도 이렇게 해서 따로 이렇게 빼놔요.
아,
아.
기름이랑 같이 저렇게.
예, 요 기름을 또 활용합니다.
아주 요까지는.
태어나서 된장 저렇게 식용유에 튀긴 거 처음 봤어요.
와, 근데 지금 정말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뭐예요?
그 원래 춘장을 가져와서 짜장을 만들기 위해서 기름에 볶아요, 저렇게.
네.
지금 딱 그 냄새 나요. 된장 냄새가 없어요.
그쵸. 나죠.
춘장 냄새 나요, 지금.
맞아요.
짜장면이 이름이 짜장면이잖아요.
네.
예.
네.
짜는 튀긴다는 말이에요.
아.
장은 장, 장을 튀긴다.
장.
장을 튀긴 면이다, 이 뜻이에요. 짜장면. 그러니까 이게 조리법이 약간 짜장면 조리법하고 비슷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요 삼겹살을 4, 5cm 요 정도, 예,
큼지막하게.
이 삼겹살 구워 먹는 크기로.
쓸고 또 주목해 주셔야 돼요.
아, 또 포인트.
주목하시랍니다. 주목하시랍니다.
예, 예.
또 포인트.
요 삼겹살을 전분 달걀에 버무려서 튀겨주듯이 볶습니다.
아, 진짜요?
이게 이제 보통 우리는 탕수육을 튀길 때 이렇게 전분하고 계란하고 섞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전분하고 계란물을 넣은 건 연육작용을 해요.
네.
그리고 달달달달 볶다 보면 여기 있는 기름이 좀 빠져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이따 드시면 한결 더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왜 넣으실 거면 전분을 많이 넣으시든지 왜 저렇게 넣으시지 했네.
연육작용.
이거는 이제 튀기는 게 아니라 볶듯이.
그쵸. 예.
예. 거기다 기름 미리 좀 부어줘.
네.
가열.
조금 여유 있게 볼게요.
이제 약간 가열되면 천천히 넣어서 볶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볶아주시면 풀려요. 그래서 요 과정만 거치고 나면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면 돼요. 네.
딱 보고 노릿노릿하잖아요.
네.
그리고 기름도 많이 늘어났어요.
네. 저 정도 구워지려면은 삼겹살은 좀 딱딱해지는데 식용유에 대하니까 되게 탄력성이 있게, 예, 부드럽게,
아, 맞아요. 안에는 부드러울 것 같아요.
야, 이게 삶는 거하고 또 다르네.
노릇노릇하게.
네. 삶는 거하고 틀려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기름을 덜어내요.
네.
아이고.
와, 거의 반 튀기듯이 했네요. 반 튀기듯이.
그렇죠, 그렇죠.
그냥 저것만 해도 먹고 싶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요 기름을 그냥 살짝만 넣어줘요. 한 한 티스푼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볶으면 여기에서 또 기름이 나와요. 매운맛을 추가.
야.
그리고 살짝 볶다가 이제 그 파, 청양고추, 승수 씨가 썰어진 양파.
양.
하하하.
예?
그걸 먼저 볶고,
아, 그게 먼저 들어가네요.
예.
네.
여기에서 이제 향이나 매운맛을 우러내주는
파, 양파 기름을 같이 내주는 거죠.
거예요. 간장을 반 큰술 정도.
네.
이게 주의해야 될 게 된장이 짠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짠 재료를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네.
간장을 이렇게 태우듯이. 그럼 여기 이제 불향이, 예.
불향이죠, 그게 불향.
네.
네, 불향.
냄새 너무 좋아.
볶다가 물을 2큰술 정도.
물.
그리고 굴소스를 수북히 한 티스푼 정도.
한 스푼.
설탕 한 큰술. 이제 여기서 된장. 된장이 풀어지려면 이제 물이 있어야 돼.
오.
아, 예. 골고루 잘 퍼져요.
예, 된장 한 큰술 반 정도만 넣어보고 만약에 모자르다 싶으면 더 넣어도 돼요. 이거는 간을 맞추면서 하는 거죠.
야, 지금 짜장 하는 거랑 똑같이 하는 거지. 그죠?
양파가 딱 들어가면 벌써 짜장의 냄새가 촥.
맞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넣고 잘 섞어주면 돼요. 네, 잘 섞어줘야 돼요. 네.
혹시 셰프님 끝났나요?
끝났어요.
<laughs>
야.
이건 무조건 맛있는 맛이잖아요.
예.
그럼 뭐 이걸 맛없게 만들면 그 사람은 마술사예요.
아, 이거 진짜 와.
예.
이거 진짜.
<laughs> 맛없게 만들면.
아, 이거
와, 미쳤다. 저 비주얼 봐.
와.